오늘은 요즘 게이밍 노트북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레노버의 간판 노트북인 로크 15 ARP9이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할인해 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지금 무려 25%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레노버 노트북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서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할인 정보부터 먼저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레노버 로크 15 ARP9의 기존 판매가는 136만 9천 원입니다. 하지만 와우 회원 쿠폰 할인을 21만 원이나 하고 있으며 추가로 12만 원의 와우 할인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카드 할인 1만 390원까지 더해서 할인을 다 받으면 무려 128,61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136만 9천 원짜리 고성능 노트북을 128,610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34만 390원이나 할인 받을 수 있네요. 이게 바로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이죠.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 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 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 에 담아놓고 구매 결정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가장 빠른 할인 정보도 얻어가세요. 게이밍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적합한 장비를 갖추는 것이겠죠? 노트북의 사양에 따라 플레이 가능한 게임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특히 게이밍 노트북은 더욱 성능과 휴대성을 동시에 고려하며 꼼꼼히 따져보고 구매해야 합니다. 게임을 끊김없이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최신 세대의 프로세서와 그래픽 카드가 필수적인데요. 무엇보다 노트북은 한번 구입하면 CPU를 업그레이드 하기 어려워 노트북을 새로 구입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으므로 더욱 신중한 선택이 필요하겠죠? 노트북 CPU는 인텔 코어 i 시리즈와 AMD 라이젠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되는데 인텔은 코어 i5 또는 i7, AMD는 라이젠 5 또는 7 시리즈를 추천드립니다. 무엇보다도 게이밍 노트북 성능의 핵심 부품은 GPU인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픽카드의 넘버링 모델명은 보통 큰 숫자가 고성능을 의미하며 이러한 부품들은 게임의 프레임수를 높여주고 고해상도에서도 부드러운 그래픽을 제공해줍니다. 일반적으로 그래픽카드 선택시 3060과 4060 수준에서 고민하게 되는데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하는 지포스 4060을 추천드립니다. 게임 개발사들이 대부분 엔비디아 제품으로 테스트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 다른 제품 대비 지포스가 실제 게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을 고를 때 디스플레이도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데요. 디스플레이는 게임의 시각적인 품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로 크기와 해상도가 게임의 몰입감을 크게 좌우합니다. 15인치 이상의 풀 HD 해상도를 가진 디스플레이를 선택하시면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램은 어떨까요? 램은 CPU에서 지원하는 최신 규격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램 용량이 충분하지 않다면 다중 작업을 할때 시스템이 느려지고 응용 프로그램이 강제로 종료되거나 실행 속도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대용량 게임 데이터를 한 번에 빠르게 불러오고 게임 로딩 시간도 줄일 수 있도록 게이밍 노트북이라면 최소 16GB를 선택해야 하며 가능하다면 3 2기가까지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 하고 있는 레노버 로크 15 ARP9는 어떤 제품일까요? 프리미엄 노트북을 위한 강력한 프로세서인 AMD 라이젠 7이 탑재되어 있으며 그래픽 카드는 게이머를 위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를 선사하는 지포스 RTX 4060으로 실물과 같은 가상 세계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또한 램은 12기가이며 탈착이 가능해서 업그레이드도 가능합니다. SSD도 512기가가 탑재되어 있지만 슬롯이 두 개가 있어서 한개 추가 장착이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는 39.6cm의 FHD로 어떤 상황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또한 144Hz의 고주사율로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게임에서 화면 딜레이 없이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 전환을 보여줍니다. IPS 디스플레이도 탑재되어 있어 어느 각도에서도 왜곡 현상 없이 깨끗한 화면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주신코와 논옵티머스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게이밍 노트북이라도 이제는 디자인까지 챙겨야 하겠죠? 강력한 내구성은 물론 슬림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로 깔끔한 외관을 보여줍니다. 우측과 후면에 다양하게 포트가 구성되어 있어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레노버 특유의 라운드 키캡으로 매우 우수한 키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숫자 키패드와 방향키가 풀 사이즈로 들어가 있어 게임을 할때 매우 편리합니다. 무엇보다 펜 소음은 최소화하고 발열을 효율적으로 컨트롤 하는 첨단 냉각 솔루션을 통해 장시간 고사양 게임 플레이에도 문제없습니다. 여기까지 게이밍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레노버 로크 노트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역대급 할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 하시길 바랍니다.